안녕하세요. 사연다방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결혼 5년차 직장 다니는 여자입니다. 결혼 28에 해서 지금은 33이 되었네요. 남편에게 복수하는 중인데 인생이 보람찹니다. 남편은 시댁에서 지원 빵빵하게 해준다고 집 해올 수 있다면서 자기 일하는 지역으로 오라며 전업주부를 하라고 했었습니다. 저는 제 경력 유지하고 싶었지만 남편의 직장을 어떻게 다니냐며 성화여서 전업주부가 됐었습니다. 처음 2년 동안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었네요. 시댁은 생신날도 아니고 아무 일도 없는 평일날 당신 친구 초대했으니 와서 한상 차리라는 둥 말도 안 되는 요구를 계속하셨고 남편은 주말에도 집안일은커녕 먼지 한 톨만큼도 안 도와줬습니다. 그러면서 따라오는 말은 너는 전업주부니까 였어요. 시댁이 힘들다고 말씀드려도 남편한테 쓰레기만 비워주면 안 되냐, 빨래통에 빨래만 넣어주면 안 되냐 매번 그럽니다. 그래서 싸우게 되면 여기 내 집이니까 나가라더군요. 처음엔 그 말에 말문이 막혔다가 나중에 열받아 싸우니 손도 올라가고 울고 불고 했었습니다. 그러면서 남편은 하는 김에 두루두루 하겠다고 작정을 했는지 여자 문제도 생기고 할 수 있는 막장 짓거리는 다 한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눈물에 젖어 살았습니다. 친정 부모님께서는 그걸 보고 은퇴 후 연금생활 하고 계셨는데 집을 팔고 저희 사는 지역에 집을 얻어 이사 오기까지 하셨어요. 그때는 그냥 오셨다고 하셨는데 나중에 말씀하시길 딸 걱정에 이사까지 하신 거였지요. 결혼 1년 반 이후에는 그냥 도망을 칠까 이혼을 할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니 너무 억울했습니다. 내 인생은 다 망가졌는데 남편놈은 그냥 저한테 돈 조금 주면 끝나는 일이니까요. 저는 우선 그 전업주부 어쩌고 하는 소리에서 벗어나려고 일을 구했어요. 우연히 대학 때 같은 동아리 언니가 저 전에 다니던 곳이랑 비슷한 업종에 다니고 있더라고요. 몇 년 만에 보는 건데 얼굴에 철판 깔고 나 좀 도와달라 사정사정을 했습니다. 제가 너무 물불 안 가리고 하겠다고 하니 자료 챙겨주고 자리 있는지 보겠다고 해줬어요. 그렇게 처음엔 거의 시간제 비슷하게 취직이 됐습니다. 월급은 전에 벌던 거에 비하면 쥐꼴이었지만 전업주부 소리 안 듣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회사에 한 분이 그만두셔서 그대로 그 위로 직급이 하나 땡겨지고 자리가 나서 정식 취업하게 됐습니다. 그 과정에서도 남편놈은 난리 난리를 치더군요. 그 쥐꼬리 벌어오는 게 무슨 돈 버는 거냐, 집에 있으니 심심해서 나가냐며 제가 일하는 걸 무시했습니다. 그러다가 그 미친 남편놈은 지 성질에 못 이겨서 거기 그만 안 두면 죽여버리겠다는 소리까지 내뱉습니다.
그 전에는 남편과 싸우면 제가 죄책감이 들었고 바람을 피우면 여자로서 비참한 마음도 들었습니다. 그런데 남편놈이 죽여버리겠다고 밑바닥을 보이니 정이 뚝 떨어지며 그간의 아픔과 생각이 정리가 되었습니다. 미친 남편놈이 위협한답시고 식칼을 들었습니다. 제가 일을 시작한 지 한 달 반쯤 되던 때였던 것 같습니다. 이러다 죽겠구나 하면서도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라고 배짱을 부렸습니다. 제 몸 앞으로 칼 내밀고 있는 남편한테 가서 영화에서 본 것처럼 칼날을 잡았습니다. 사실 영화처럼은 당연히 안 되고 몸이 뻣뻣하게 굳고 칼날도 너무 아프고 소름 끼쳤습니다. 근데 남편놈이 제가 칼날을 쥐니까 칼을 떨구더라고요. 그때 남편놈이 자기보다 또라이는 안 건드리는 쫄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. 눈물도 아니고 웃음이 나서 그 오밤중에 미친 듯이 낄낄거리면서 웃었습니다. 뭐 무서운 사람이라고 이런 놈한테 계속 빌빌대고 울고 불면서 달래서 지냈는지 참 허무했습니다. 허무하면서도 우라가 치밀어 떨어진 칼 들고 손에서는 피가 뚝뚝 흐르는데 제가 혼수로 해온 소파에 주저앉아서 칼로 푹푹 쑤시면서 미친년처럼 계속 웃었습니다. 남편은 주춤거리다가 집을 나갔고 한동안 소식이 없었습니다. 그 이후로 남편은 다시 집에 기어 들어오기는 했는데 그때부터 제 눈치를 슬슬 보더군요. 그때의 일이 생각이 나서였겠죠. 저는 그동안 불합리하고 억울했던 일들은 절대로 안 하기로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. 남편 밥, 빨래, 청소 일절 안 하고 제 것만 했습니다. 맞벌이니까요. 안 꿀리려고 생활비 반반했고요. 남편에게도 냉랭하게 대하고 아예 무시했습니다. 저희 집 구할 때 아이 생기면 주려고 안 쓰는 방이 있었는데 그곳에 남편 집, 남편 옷 다 밖에다 내놓고 제 방 만들었습니다. 월급도 받으니 조금씩 모아서 자취방 꾸미는 기분 내면서 가구도 드리고요. 그렇게 반년이 넘어가니까 남편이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면서 저한테 빌기 시작하더군요. 저는 저 기분 풀리는 거 봐서 결정하겠다고 남편을 꼽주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2년 넘게 지내면서 지금까지 그 놈이 잘하겠다고 빌거나 이혼하자 빌어도 저는 절대 안 해줄 겁니다. 누구 좋으라고 이혼해요? 그 놈이 소송 걸려고 해도 제가 바람 피운 것도 아니고 집안일은 지가 안 하는 거고 제 방 있는 게 이혼 사유는 안 될 테고 말이죠.
그놈이 바람피고 업소 다니면서 멍청한 짓을 자주 해놔서 폰은 항상 숨기는데 컴퓨터에 있는 카톡은 생각도 못하는 놈입니다. 블랙박스는 숨기면서 업소나 모텔비는 카드로 긁는 허술한 놈입니다. 그런 증거 다 가지고 있네요. 저는 이제 남편에게 화내지 않습니다. 그냥 제 생활 즐겨요. 마음껏 회사에서 일하고 동료들이랑 회식하고 놀러 다니고 일찍 오는 날은 혼자 맛있는 거 해먹고 헬스나 조깅도 꾸준히 하고요. 회사에서 저는 아무런 문제 없는 밝고 싹싹한 사람입니다. 원래 잘해주고 싶은 사람한테는 한없이 잘하거든요. 남편놈은 사람을 하나 잘못 건드린 겁니다. 한 번도 독하다 소리 못 들어본 저를 이 구역 미친년으로 만들었으니까요. 남편은 물론 저 혼자 잘 사는 걸 그냥 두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 찌질한 놈이 제일 먼저 한 게 시댁에 고자질하는 거였습니다. 시부모님 오시면 제가 깨갱할 줄 알고요. 저 시부모님 오셨을 때 얼굴 한번 안 찡그리고 그 대신 할 말은 다 했습니다. 지금까지 남편이 무슨 짓을 해도 참았고 각방으로 뭐라 하시기에 칼 빼든 일까지 말씀드렸어요. 웃는 얼굴 일부러 유지하고 시부모 뒷목 잡는 것까지 보고는 엘리베이터에 발에다 들였네요. 남편이 안 무서우니까 이제 시부모도 그냥 이빨 빠진 호랑이로 보입니다. 그 이후로도 저 혼자 밥 먹으면 그릇 깨고 뭐 부수고 별쇼를 다 했습니다. 저는 그냥 조용히 방문 잠그고 음악 듣거나 아니면 친정을 갔고요. 부수고 떨구고 쓰레기장 만들면 남편놈이 알아서 치워야 하니 본인만 손해라 말리지도 않았습니다. 단 하나, 친정에서는 제가 이런 줄 모릅니다. 부모님은 저를 잘 키워주신 분들이고 마음 약한 분들이라 이런 심려 끼쳐드리기 싫어요. 부모님 잘못이 아니니까요. 그래서 친정 갈 때 싸웠냐고 물어보면 진실과 거짓을 조금씩 섞어서 싸운 건 맞는데 잘 화해하려면 둘이 시간이 필요해서 잠시 왔다. 여기서 쉬면서 화해하려면 어떻게 할지 고민해 본다고 둘러 말씀드렸고 이런 식으로 서로 슬기롭게 싸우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. 부모님은 옛날부터 저 하는 일은 믿어주세요. 제가 이렇게 복수하는 와중에 여러 번의 이혼 소리가 나왔지만 딱 한 번 진짜 웃긴 일이 있었습니다. 남편놈이 어디서 여자를 또 만들어 왔는데 이번엔 숨기지도 않고 나 얘 진짜 좋아해 이러면서 울고 짜면서 이혼해달라고 빌었습니다. 물론 빈말이었겠지만 집이든 뭐든 주겠다고까지 말하더라고요. 사실 재산 다 받고 입 닫고 결혼 접을까 생각도 해봤는데 제가 괴롭게 산 만큼 남편놈이 매일 피 마르고 멘탈 꺾이면서 휘청대는 거 구경하는 게 얼마나 재미있던지. 이혼 이야기 할 때마다 웃으면서 누구 좋으라고 해줘 라고 제가 대답하는데 그때마다 쟤를 죽일 수도 없고 부들부들 하는 꼴이 얼마나 시원한지. 결국 그때도 이혼 안 했습니다.
아마 남편도 제명에 못 살겠죠. 뭐 이혼 소송을 건다던가 저를 진짜 죽이겠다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저 하나 지킬 만큼은 충분히 강해졌고 앞으로도 이런 생활을 만끽하려 합니다. 회사 쉬는 시간에 두서없이 글을 썼습니다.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세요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